한국재정정보원 국감 때 이번에 비인가 정보 유출과 관련해서 어, 해킹에서부터 시작해서 backdoor 가능성까지 제기한 걸 들으셨죠?
네, 들었습니다.
네. 그 제가 이렇게 문제, 이 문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어, 정부가 특히 기재부가 모든 기술적 가능성에 대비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 수사 저 의뢰를 했는데 고발장을 안 주시니까 어? 제가 이제 여쭤보겠는데 그 제가 제기한 어, backdoor까지 모든 기술적 가능성에 대한 수사가 의뢰된 겁니까?
제가 그 내용을 우리 이 차관이 좀 내용을 자세히 알고 있는데 우리 이 차관으로 하면 양해해 주신다면 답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예.
간단하게 얘기해 주세요.
예, 수사 의뢰된 부분은 그 접속 경위에 관한 부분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한 내용도 포함하고 있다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지난번에 이제 국감 때 우리 정보원장께서는 어, 십 년간, 지난 십 년간 로그 분석 결과 어, 비정상적인 출입 기록이 발견되지 못했다 그랬는데 제가 어, 여러 그 전문가들한테 확인해 보니까 로그 기록을 남기지 않고 접속하는 backdoor 기술적 가능성은 뭐 충분하다는 게 거의 백 퍼센트 의견이었고요. 그다음에 엠에스티알을 어, 뭐 개발한 게 아니라 산 거기 때문에, 구입한 거기 때문에 에, 삼성 에스디에스 컨소시엄을 비롯한 개발 운영업체에 의한 backdoor 가능성은 어, 없다 이렇게 부정했다가 이거는 뭐, 어, 그 결국 커스터마이징을 개발업체가 하기 때문에 에, 이건 수사해봐야 될 사항이다 이렇게 나중에 그 바로 잡으셨어요. 근데 제가 이제 에, 이 문제와 관련해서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뭐냐면 어, 이천오 년도 기재부가 민간업체에 위탁 운영할 때부터 시작해서 십육 년 재정정보원이 설립된 이후 오늘까지 에, backdoor 등 내부망 안전보안 점검이 전무하다는 겁니다. 어, 첫째, 에, 이천오 년 디브레인 개발 이후에 현재까지 내부, 내부 보안 점검이 없었어요. 그 다음에 십육 년도에 그럼 재정정보원 설립 이후에 인수하면서, 어, backdoor를 비롯한, 어, 내부, 어, 보안 유출 가능성이 점검이 됐느냐고 했을 때 지난번에 디브레인 운영본부장이 십 년 동안 기재부가 맡겨서, 어, 안정적으로 운영해온, 음, 관점에서만 인수를 했다. 그러니까 backdoor 점검 안 한 거라고 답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어, 재정정보원의 사이버 안전센터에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이 사이버 안전센터에서는 외부 사이버, 어, 공격에 대응하는 업무를 전담하지 말하자면 내부 접속을 통한, 어, backdoor라든지 해킹에 대해서는 담당하고 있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럼 또 재정정보원 디브레인 운영본부의 인프라 운영팀은 뭘 하냐니까 하드웨어 관련된 유지보수만 한다. 전혀 점검된 바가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은 어, 준국가 어, 준정부기관으로 지정이 되면은 국정원에서 보안 점검을 받는데 올해 처음으로 준정부기관으로 지정이 돼서 국정원 정보 보안, 아, 저 정보 어, 그 관리를 받았어요. 이게 삼월 달에 받았는데 음, 결국은 뭐냐면 국정원 보안 점검 이후에 뚫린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국정원 보안 점검도 안 되면은 도대체 에, 뭐가 문제인가 제가 좀 답답해서 내용을 확인해 보니까 어, 처음으로 국정원 보안 점검을 받았지만은 올랩은 내부망이라는 이유로 점검 대상에서 제외됐고 엠에스티알은 상용 소프트웨어라는 이유로 점검 대상에서 제외됐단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내부망에 접근할 수 있는 아이디나 방법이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점검 대상에 당연히 포함시켜야 되고 또 엠에스티알도 이 상용 소프트웨어를 커스티, 커스터마이징한 순간부터는 이미 상용 소프트웨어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점검 대상에 포함시켰어야 되는데 안 됐어요. 보안 점검도 단 하루 만에 됐고 기본 실태만 점검해가지고 그냥 오케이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 하면은 어, 이 그 가, 아니, 한국재정정보원의 이 재정관리 프로그램은 이천오 년도 민간 위탁될 때부터 재정정보원이 만들어진 이후에도 국정원이 보안점검을 한 데까지 한 번도 내부망에 대한 말하자면 backdoor 가능성을 포함한 내부 정, 내부망에 대한 보안점검은 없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장관님? 이런 상황에 대해서?
아마 이제 저보다 우리 이차관이 더 답을 하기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의원님 말씀 듣고 보니까요. 제가 이제 그 기술적인 내용은 사실 잘 알고 있지는 못합니다만, 어, 이 지금 그 저희 디브레인이나 그 올랩은 이용자가 전부 공직자들이거든요. 아마 그런 데서 기인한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것 같은데 양해해 주신다면 좀 우리 차관이 좀 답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 차관님한테 마지막으로 말, 마이크를 드리려고 하는데 시간이 없어서 제가 조금 더 말씀드리고 기회를 드릴게요.
예.
그러니까 원래 한국재정정보원을 설립하게 된 배경이 뭐냐면은 이렇게 엄청난 국가재정정보를 민간에게 맡겨서야 되겠느냐 해서 국가재정정보원을 만든 거예요. 그런데 한번 표 좀 한번 보시죠. 저기 보면은 어, 그 지금 재정정보원에서 중요한 기술 정보를 담당하는 어, 사람들 중에서 대다수 총 구십이 명 중에 절반 이상 사십칠 명이 위탁 개발 운영 보수 민간업체 출신들이 맡고 있어요. 물론 기술업체이기 때문에 상당수 채용하는 거는 저도 뭐 가능하다고 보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어, 개발업체 이것을 처음부터 개발하고 운영했던 이런 어, 업체에 에, 있던 분들이 이 중요한 이 정보관리 포, 포스트에 다 지금 이렇게 역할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그거예요. 어, 이렇게 중요한 국가재정 정보를 민간에게 위탁해서나 되겠느냐 해서 어, 한국재정정보원을 만들었는데 이게 한 번도 보안 점검이 안 되고 내부망에 대해서는 또 백도어나 해킹 가능성도 내부망 차, 차원에서 유출은 전혀 검토가 안 되고 이렇게 많은 민간 개발 운영 어, 관리 업체에서 들어와서 하면은 이거는 민간 운영 업체에 집 지어준 거나 다름없지 않습니까? 극단적으로 말하면 그럴 가능성까지, 그럴 개연성까지 있다는 점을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린 것은 지금 정, 전자정부 시대 도입을 선포하면서 지금 모든 정부 부처의 행정망이 민간으로 아웃소싱되고 지금 민간업체의 공공정보를 저, 저 전산망을 개발하고 또 보안도 지금 아웃소싱하고 있거든요. 거의 한국재정정보원과 똑같은 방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이 자리에 지금 우리 에, 안 계시지만은 지금 홈택스라든지 뭐 민원 이십사, 그다음에 뭐 국가복지 종합서비스, 국가관세 종합망, 이 모든 것들이 지금 다 이런 방식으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전 행정부처의 전산망 일체 다 백도어를 비롯한 내부망 보안 점검이 철저히 실시가 돼야 되고 그에 따른 보안 대책이 범정부 차원에서 마련이 돼야 된다. 그리고 이번 어, 그 비인가 정보 유출과 관련해서는 이런 모든 기술적 가능성이 다 수사 대상이 될 수 있도록 장관께서 책임지고 추진하시겠습니까?
예, 지금 자, 답변을 우리 차관이 좀 하도록 하고요. 그 방향에 대해서는 의원님 그, 어, 주신 말씀 잘 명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사 결과가 나와봐야지 알겠지만, 어, 또 그 과정에서 자체 점검을 그 완전하게 좀 그 진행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이참에 하여튼 지금 말씀하신 걸 포함해서 어, 여러 가지 필요한 조치들을 할 수 있도록 어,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니까 국회의원이 자료 하나 보려면은 진짜 하늘의 별 따기인데 이렇게 중요 핵심 어, 국가 기밀을 비롯한 중요한 정보들이 어딘가 새고 있다고 하면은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이 차관께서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그 위원님께서 여러 가지 말씀을 주셨는데요. 핵심은 그 이, 그 국, 이 재정정보 분석 시스템을 포함한 국가의 그 주요 정보 시스템이 개발 단계에서 그 소위 그 backdoor라고 하는 그러한 그, 그 뭐랄까요, 그 저 루트랄까요? 사용자, 저 개발자들이 사용하는 루트 이런 것들이 아마도 어, 설치되어 있거나 또는 그 또 운영될 될 수 있는 그런 개연성을, 개연성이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주셨고요. 근데 이번 그 재정정보 분석 시스템의 정보 유출과 관련해서는 그 부분이 사실 그 이 접속 경위와 이제 관련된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포함해서 이제 수사 당국에서 이제 수사를 하고 있을 거라고 저희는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걱정해 주신 분들이 부분이 한국재정정보원 같은 경우에 이제 물론 이 저희가 이천십육 년도에 재정정보원이 새로 출범하면서 옛날의 시스템을 인수인계 받아서 안정적으로 운영해야 되기 때문에 당, 당초의 그 시스템 개발, 유지, 보수 인력들이 상당 부분 참여하는 것은 좀 불가, 불가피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내부 인력에 대한 보안 관리 측면에서, 보안 측면에서의 관리가 혹시라도 제대로 돼 있는지 이런 부분을 또 걱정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저희들이 그 다음에 이제 수사라든지 혹은 정부의 내부 방, 내부의 그 뭐랄까요, 이 입질, 저 입장이랄까요, 이게 그 이 우리 이 백도의 존재 가능성 자체를 전면 부인한 상태에서 그렇게 그 갈 것이 아니라, 그래서 어느 정도 그 혹시라도 모르니까 그 상정하고서 그걸, 그걸 상정하고서 우리 보안관리 시스템을 전반적으로 재점검을 좀 해야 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냐고 생각 말씀을 주셨습니다.
예, 좀 짧게 해주시죠. 예.
그래서 수사가 그 어느 정도 마무리되는 대로, 이 현재 이게 수사 대상이기 때문에요. 수사가 마무리되는 대로 그 저 위원님께서 말씀 주신 여러 가지 보안 그 관리상의 취약점 있을지도 모르는 취약점들에 대해서도 저희들이 한번 내부적으로 면밀히 검, 그 점검을 하고, 또 그다음에 인적 보안 문제에 관해서도 다시 한번 전반적으로 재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우선 그 투자공사 제가 한 번도 말씀 못 드렸는데요. 어, 장관께 묻겠습니다. 이게 투자공사가 이천오 년도 투자공사법이 통과될 때 제가 그 재경위 의원으로서 아주 강력하게 반대를 했었어요.
네.
어, 왜냐하면 두 가지인데 하나는 이 투자공사 이 국부펀드가 강력하게 제기된 배경은 이른바 동북아 금융허브론 때문입니다. 동북아 금융허브론 성공하셨다고 보세요?
네?
하려고 하다가 사실 그 제대로 추진이 잘 안 됐죠.
실패했죠.
예.
예, 예. 그때 당시에 동북아 금융허브론이 제기되고 그것과 함께 제조업 경시론이 득세를 했고 그 이후에 산업구조조정에 산업은 없어지고 재무제표에 따른 그냥 금융지원만 있어요.
네.
지금 우리 경제가 어, 잠재력을 잃어가는 이유 중에 하나는 아, 이유가 몇 가지 있는데 자산격차, 빈부격차도 중요한 원인이고 또 하나는 이제 제조업, 주력 제, 제조업들이 지금 어, 경쟁력을 잃어가는 거 아닙니까? 예를 들면은 조선업도 그렇고 해운업도 그렇고 다른 전 세계 경쟁 업체들에 비해서 한 십 년 정도 구조조정이 늦었단 말이에요. 다 이런 어떤 정책적 배경이 저는 있다고 봐요. 그래서 그런 배경 아래서 이 투자공사가 논의가 됐는데 사실 동북아 금융허브, 허브론이라는 것이 에, 그 가당치 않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고 어, 그래서 이 국부펀드 어, 구성에 관, 그 관련해서 반대를 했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사실은 이게 지금 어, 안정성하고 그다음에 수익성 사이에 공간이 매우 협소하지 않습니까? 솔직히 말씀드려서.
예.
예? 수익성 문제는 지금 어, 한국은행에서 연평균 수익률이 한 육 퍼센트에 달하잖아요. 수익률이. 예? 물론, 물론 이제 자산운용과 관련된 뭐 수, 수익률 부분에 대해서는 공개를 안 하시지만은 어쨌든 이제 그렇게 돼 있어요. 어, 그리고 지금 투자공사가 그 이천육 년 십일월 투자 개시 이후에 하여튼 금융위기와 저금리 기조하에서 누적 연환산 수익률이 사 점 삼사다 이렇게 에, 보고를 했는데 그 자랑할 일은 아니거든요. 그때 당시로 치면 미국 국채 수익률도 그 정도는 됐어요. 그러니까 제가 드릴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길게 말씀드릴 생각은 없는데 이게 지금 어, 잘못된 말하자면 정책 기조, 동북아 금융허브론의 중심, 중추적인 역할을 국부펀드가 해야 된다고 해서 만들어졌다가 결국은 이제 그 실패되고 지금 뭐 이것도 저것도 어렵게 돼서 생존형 지금 공사가 되고 있는 게 아닌가. 어? 이런 말씀 드리고요. 지금 투자공사가 현재 위탁, 위탁재산을 제외한 고유자산이 지금 이천칠백십삼억 정도 되고 또 법정 이익준비금과 임의적립금을 포함한 금융자산이 이천억이 넘는데 그 용도가 도대체 뭔가? 어? 아, 엄청난 액수의 적립금을 이렇게 쌓아둘 필요가 있는가? 어? 물론 뭐 저 임대료 내는 거 다 절약하고 건물 사서 결국은 뭐 건물 투자해가지고 어, 보존하겠다는 생각밖에 더 됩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은 어, 이 케이아이씨는 사실 잘못 태어났다. 어? 우리 현실에 맞지 않는다. 당시에도 한국은행에 그대로 맡겨두는 게 낫다. 이런 말씀을 제가 많이 드렸었어요. 근데 이게 에, 장관께서 좀 근본적인 검토가 필요하지 않느냐. 어느 방향이든 방향을 확실하게 잡아서 어, 치고 나갈 수 있으면 수익률을 중심으로 어? 그러면은 뭐 그만한 역량을 갖춰야 되고요. 그런데 지금까지 진행된 거 보면은 금융 여러 위기 상황에서는 어, 손해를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 경제 위기 상황에 헤징도 못하고 상황 좀 좋아지면 조금 수익률을 올렸는데 에, 다른 나라는 오히려 이런 금융위기 상황에 이득 본 나라가 많거든요. 그만큼 실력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정성을 전제로 해서 수익성을 치고 나가는 방향으로도 지금 운신하기가 굉장히 위험한다 하거든요. 그럼 어떡할 것이냐. 이 정도가 됐으면 전략적인 판단이 있어야 된다는 말씀을 제가 드리고요. 그다음에 그 이디씨에프 민간협력 사업 지금 어, 라오스댐 붕괴와 관련해서 지금 이제 논란이 되고 있는데 이때 원조도 하고 돈도 버는 사업을 성사시켰다 그래서 대대적으로 정부가 기재부가 그 광고를 저 홍보를 했어요. 다른 나라도 지금 이디씨에프 사업과 관련해서 원조도 하고 돈도 번다 이렇게 홍보합니까? 네? 어떻습니까? 응? 이게 국가 차원에서 브랜드 전략하고 사업 전략은 다른 거잖아요. 네? 사회공헌적 의미의 브랜드 전략하고 사업 전략을 하나로 묶어버리면 하나가 망가지면 다른 것까지 망가지는데, 예? 이렇게 노골적으로 어, 원조도 하고 돈도 버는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우리나라 국격에도 저는 맞지 않다고 봅니다. 그리고 어, 제가 길게 말씀 못 드리는데 S, 이거는 뭐 처음부터 끝까지 에스케이건설의 기획에 이디씨에프가 동원된 케이스예요. 어? 어, 네, 법적 근거도 없어요. 대통령령으로 한다고 법에 돼 있는데 대통령령 찍어보니까 없어요. 대통령령이. 예? 그러니까 대외경제협력기금 운용관리 규정에 겨우 나와 있는데 이거는 포괄적 이행금지 원칙에도 위반되는 사항이란 말이에요. 어? 이렇게 나라 돈을 막 썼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당시에 이거 심의하는 과정에서는 이 에스케이건설은 부정당 업체로 지정된 업체란 말이에요. 어? 이렇게 눈먼 돈처럼 어, 재벌 기업들 특혜주고 국격을 에, 손상시키는 이런 지금 이디씨에프 전략을 전면적으로 재검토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의원님, 두 번째 거는 지금 그 이제 대통령 영 말씀 계셨는데 대외경제협력기금법 칠 조 아마 그 사 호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저희는 그 말씀하신 사업은 이제 일 호에 해당하는 것으로 해서 한 것으로 저희는 해석을 하는데 이거는 저보다 우리 고차관이 조금 어, 전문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케이아이씨는 그 동북아 금융허브 그 당시 이천오 년도 제가 직접 관여를 하지 않아서 잘 기억이 안 납니다만 일단 저희 외환보유고가 이제, 이제 커지고 지금 사천삼십억 불 정도 되는데요. 이 그, 그러다 보니까 보유액 그 자산 운영의 그 안정성과 수익성을 이제 균형 있게 출, 추구하기 위해서 만든 어, 것인데, 그 앞으로 좀 그, 어, 운영을 어, 조금 더 잘 하시라는 그런 말씀을 듣고 제가 더 노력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어, 이디씨에프는 우리 저 차관께 잠깐 짧게 설명할 기회를 좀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차관님 짧게 얘기를 하시죠.
예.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의원님 지적하신 한 세 가지 정도 되는데 중요한 것만 간단히 말씀드리면, 첫 번째, 이런 형태가 바람직하냐, 원조도 하고 돈도 번다고 이제 홍보를 했다고 하셨는데요. 그 홍보의 적절성에 대해서는 뭐 더 검토를 해봐야 되겠지만, 지금 모든 그 세계은행이나 아시아개발은행이나 다른 나라에서도 이 공적 오디에이만 가지고 개발금융 수요를 충당하지 못하기 때문에 민간 자본을 좀 끌어들여야 된다, 이런 것이 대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그런 일환으로 어, 이 민간 사업에 대한 차관을 시행을 하게 됐다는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로 그 법적 그 근거에 대해서는 부총리께서 간단히 말씀을 드렸고, 또 이 부정당 업체가 아니냐는 말씀하셨는데, 이 민간 투자 사업은 아시는 대로 민간이 그 자율성을 가지고 주도권을 가지고 그 나, 만드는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우리나라는 라오스 정부의 출자 돈만 대줬고 그 사업자 선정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라오스 정부에다 맡겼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상세한 것은 다음에 한번 설명을 더 드리겠습니다.
제가 딱 삼십 초만 말씀드릴게요. 네, 제가 왜냐하면 그 우선 이 사업에는 에이디비가 차, 참여했다가 환경 파괴 때문에 빠졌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민간 사업을 하더라도, 어?
이제 큰 흐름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민간 사업을 하더라도 이게 이디씨에프의 어떤 원칙, 세이프가드에 걸맞는지 안 걸맞는지 그 공공, 공공성을 정부가 체크를 하지 않고 관리를 하지 않고 민간이니까 민간에 다 맡긴다. 이거 자체가 잘못됐다는 거고요. 제 얘기는. 그 다음에 아까 일 호, 제칠 조 일 호라고 하는데 협력사업의 모든 협력이 다 해당되는 거예요. 그거는 저는 책임 회피라고 생각합니다.
예.
제가 이따 추가 질의 때 다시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시죠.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네. 그 문재인 정부는 사람 중심 경제라고 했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 수량적으로 표현되는 경제가 아니라 그 수량이 지금 오천만 국민의 삶을, 삶의, 삶의 모습이 에, 구체적으로 어떤가를 놓고 사업 어, 정책을 펴겠다 그런 뜻이거든요.
우리가 이제 왕왕 이렇게 논의를 하다 보면 어, 경제가 어렵다, 성장이 안 된다. 이게 도대체 에, 누구의 경제가 어렵고 어? 또 어떤 성장이 안 되는지 이런 것을 놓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 제가 좀 어, 그 지적을 드리면서 그 중에 한 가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우리가 저출산 고령화 시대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저출산 시대에 대해서는 제가 동의를 하는데 과연 고령화 시대인가에 대해서는 어, 조금 어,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개념 규정이 달라져야 된다는 문제인식을 갖고 있어요. 뭐 아시겠지만 이천십오 년에 유엔에서 어, 생애 연령 기준을 발표를 했습니다. 어? 십칠 세까지가 청년이고 미성, 아니, 미성년이고 십팔 세부터 육십오 세가 청년이에요. 육십육에서 칠십구 세가 중년이고 팔십에서 구십구 세가 노년이고 백 세 이상이 장수노인입니다. 우리보다 약간 앞서가긴 하지만 지금 우리나라의 어떤 그 생애 기준은 현재 지금 우리 법, 제도, 정책에 적용하고 있는 기준보다는 지금 어, 이 유엔 기준에 훨씬 더 가깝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거든요. 그 여기 우리 의원님들도 아마 경로당에 많이 가실 텐데 경로당에 가면은 칠십 대가 다 지금 그, 어, 일을 다 하고 계십니다. 어? 고령화 시대가 아니라 장수 시대예요. 고령화 시대하고 장수 시대는 사회정책의 설계, 경제정책의 어떤 그 패러다임 자체가 달라지는 거거든요, 이게. 물론 당장 이것을 급격하게 전환시킬 수는 없다 하더라도 이런 어떤 비전 속에서 어, 고민이 한쪽에서 있어야 된다. 뭐 미래위원회도 만들고 뭐 여러 가지 한다고 하는데 저희 그 제가 보기에는 우리 정부의 여러 정책 기조나 이 패러다임이 전부 이십 세기 시절에 낡은 패러다임에 갇혀 있어요. 어? 이 점에 대한 제가 지적을 드리고 지금 어, 저희 우리 동네에 있는 어떤 분도 그래요. 오십 대 초반에 직장은 나와야 되고, 어? 칠십 세 초반까지 돈은 써야 되고, 어? 그래서 오십 대 초반에 어, 가장은 퇴직한 사람이고 집에는 백수 아들에 그 다음에 결혼 안 한 또 딸이 있다. 어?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오십 대 초반부터 칠십 대 초반까지를 지옥의 에, 시기라고 하거든요. 응?
지옥에?
지옥, 지옥이란 말이에요.
아, 지옥. 예, 예.
생지옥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어떤 어, 삶의 어떤 그 생애 주기의 변화에 대해서 우리가 어, 그 봐야 돼요. 죽음의 시간, 죽음의 계곡이라고 하죠. 보통 죽음의 계곡이라고 그 시간을 이야기를 한단 말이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은 예산 가지고도 많은 얘기가 있었어요. 어? 아까 존경하는 추경호 의원님께서 잘 지적을 했는데, 예? 지금 내년에 뭐 역대 최대의 구 점 칠 퍼센트 어? 어, 증가된 예산안을 편성했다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거 확장 정책이 아니에요. 어? 여전히 균형 정책에 에, 입각한 그런 그 저 예산 편성이라고 보거든요. 지금 국세 수입 증가율이 지금 십일 점 육 퍼센트로 전망하시고 그래서 총 수입이 칠 점 육 퍼센트로 증가하는데, 예? 그러면 총지출 증가율과 이 점 일 퍼센트밖에 차이 안 납니다. 어? 제가 올해 초과세수까지 고려하면 사, 삼, 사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그리고 그 국가 재정 건전성 전망에 따르면 국가 부채가 지디피 대비 지금 삼십구 점 사 퍼센트로 계획하고 있는데 전년 국가 부채 비율 삼십구 점 오 퍼센트보다도 더 낮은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가계가 엄청 어렵고 좀 중소기업도 어려운데 경제도 안 된다고 다들 입모아 이야기하는데 정부만 지금 돈이 남아돌고 그 돈 가지고 빚 갚고 있는 형국이다 이 말이에요. 어? 이 지금 구조조정을 한다는, 어, 구조개혁을 한다는 정부이고 경제의 중요 거시지표, 경제지표들이 나쁜 지금 이 현실 속에서, 어? 정부가 지금, 어, 돈 남겨가지고 빚 갚는 이런 정부의 어떤 재정정책이라면 이건 상식적으로 맞지 않는 거예요. 어? 그 점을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그래서 지금 예를 들면 지금 국공립 어린이, 어린이집도 뭐 사십 퍼센트까지 이십 년까지 한다고 하는데, 아, 이십이 년까지인가요? 이렇게 한다는 건 앞, 앞당긴다고 하는데 이거 내년 사백오십 개로 돼 있는데 이걸 전면적으로 또 다시 수정해야 되고 이 조 정도로 추산되는 고등학교 무상교육 이것도, 어, 그 재정의 적극적인 역할이 뒷받침돼야 되고 아까 이야기한 어떤 노인이라고 규정하는 에, 그 유엔으로 치면 청년 세대, 에? 아직까지 청년인, 청년과 중년인 이런 분들에 대한 대책까지를 포함해 볼 때 지금 이런 어떤 전반적인 전환기에는 재정이 과감하고 적극적인 역할을 통해서, 어, 말하자면 우리가 마중물을 붓더라도 왕창 부어야 효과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 지금처럼 찔끔찔끔 이렇게, 에, 재정 정책을 해가지고는 이 전환기적인 어떤 재정의 기능을 제대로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발상을 전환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 점과 관련해서 좀 종합적인 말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의원님.
그거 갖고 부채를 갚을 생각하는 건 진짜 황당한 일이에요.
<laughs> 그 아주 좋은 말씀이시고요. 그 저는 개인적으로 그 의원님 말씀에 그 특히 앞에 그 발상의 전환과 이 부분에서 전적으로 동의하고요. 제 마음은 이렇습니다.
돈을 확대 재정이냐 긴축 재정이냐 뭐 define 어떻게 할까 좀 다르긴 하겠지만 그런 논란을 떠나서 우리가 어떤 비전을 가지고 가야 할 길에 대해서 분명한 그 입장에 선다면 돈 쓰는 건 저는 두렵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이제 그 길과 그 방향의 문제죠. 어, 지금 그런 면에서 우리가 가야 할 길에 대해서 분명하게 그 비전이 제시가 되고, 어, 아까 말씀드린 정도 그런 정도의 발상의 전환까지를 하는 정도의 생각을 한다면은, 어, 저는 뭐 국가 채무비율 좀 올라가도 무슨 상관이 있겠으며 돈을 제대로 쓰고 그것이 우리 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다면 그런데 전체로 동감합니다. 어, 다만 이제 금년에 구 점 칠 퍼센트에 대해서는, 어, 아까 의원님 말씀하신 이것이 과연 확대 재정이냐에 대해서도 어, 일리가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경상성장률 비교라든지 또는 제, 내년에 지금 국채를 저희가 한 삼십 조 이상 발행을 합니다. 적자 국채입니다. 이런 걸 봤을 적에, 어, 또 같이 좀 봐야 되는 측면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그 주신 말씀의 취지에 대해서는 저는 전적으로, 어, 공감을 하는 편이고요.
제가 딱 한 말씀만 더 드릴게요.
예.
오늘에서 장관께서 진실을 토로하셨는데 지금 소득주도 성장을 포함해서 경제 패러다임을 바꾼다고 문재인 정부가 출범을 했는데 실제 제가 볼 때는 경제팀이 방향과 비전을 못 갖추고 있어요. 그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기존에 해온 그대로에다가 그냥 한두 가지 정책을 얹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좀 답답한데 저는 그런 점에서 그 기재부나 이 경제팀하고 어 진짜 이 정부가 하려고 하는 경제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더 진지한 깊은 논의가 이루어져야 된다는 말씀을 조언으로 드립니다.
그게 네, 네. 예, 적극 환영합니다. 그 지난번에도 그 토론회 제의를 하셔 제가 그 좀 저희 간부들하고 좀 하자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거죠. 재정에서 투자를 하는데 아주 쉽게 말씀드리면 그 재정 투자를 가지고 그 시계를, 그 타임 호라이즌 얼마를 볼지 모르지만 그 타임 호라이즌 끝났을 적에 오는 그 장기적인 그런 편익이 훨씬 크다면은 재정 투자 아까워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까지 가기까지의 그 비전과 정책과 투자 계획이 만만한 게 아니죠. 지금, 어, 정부가 패러다임 변화를 위해서 소득주 성장이다 또는 이런 걸 하는데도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어, 어쨌거나 그 좋은 말씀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저희도 같이 더 깊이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